항상 여러분들이 초심이 흔들리거나 중심이 흔들릴 때마다 제가 자주 말씀드렸던 거 있죠. They want to buy cheap. 그들은 항상 싸게 사고 싶어해요. 여러분이 지쳐 포기하고 비트코인을 헐값에 팔아버릴 때 그 순간 그들은 바닥에서 여러분의 비트코인을 조용히 계속해서 매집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중국과 러시아를 중심으로 하는 브릭스에서 최근 8월 정상회담에서 국제결제에 회원국 통화 사용을 논의하겠다라고 했는데 브릭스가 자체 통화를 사용하겠다라는 거. 여러분 뭔지 아시겠죠? 탈달러 움직임이 점점 더 활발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최근에 또 브라질 룰라 대통령은 달러로 교역하는 시대 이제 끝낼 것이다. 근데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거, 탈달러가 되면 어떤 자산이 떠오르고 수혜를 받겠습니까? 당연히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비트코인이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 비트의 엄청난 maximalist인 세일러 형님이 최근 블룸버그 인터뷰에서 가능한 많은 비트코인 추적이 목표다. 그 얘기를 왜 했겠습니까? 이런 전 세계 움직임, 탈달러의 움직임이 강해질 수 있고 지금 세일러가 얘기한 거 비트코인 현물 ETF까지 나오면 대형 헤지 펀드 등으로부터 추가로 수십억 달러의 작은 비트코인 관련 기업들에 유입될 것이라면서 우리는 비트코인 현물 ETF가 전체 생태계에 정말로 도움이 될 것으로 보고 있다라고 하면서 마이클 셀러는 이미 이런 식으로 탈달러 움직임, 점점 이 달러의 가치가 떨어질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현금 가치 하락에 대비해서 회사 보유 현금을 축소할 필요해서 비트코인을 매집했다. 결국에 큰 방향성이 비트코인에게 웃어줄 수밖에 없는 단기적인 출렁임, 흔들림은 있더라도 중장기적인 큰 방향성은 점점 더 비트코인을 우리가 왜 투자해야 되는지 그 증거를 분명히 하고 있다. 또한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미국의 부채가 32.6조 달러, 7월에 6천억 달러가 증가한다. 이런 식으로 미국의 지금 부채는 정말 말도 안 되게 치닫고 있고 이런 식으로 부채를 또 찍어내고 이거에 대한 이 부채에 대한 이자를 감당하려면 미국에서 할 수 있는 건 뭡니까? 연준에서 그냥 미친 듯이 돈을 찍어내는 거. 그래서 전설적인 투자자 레이달리오가 말한 이 제국의 빅 사이클. 그러니까 제국이 뭡니까? 기축통화국의 빅 사이클. 근데 지금 어떤 위치입니까? 많은 부채, 머니 프린팅 미친 듯이 돈 찍어내고 있고 지금 미국에서 내부 갈등이 일어나고 있다. 이런 과정들이 지나고 나면 이런 식으로 제국은 쇠퇴하고 이제 새로운 질서가 발생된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브릭스가 이런 식으로 탈달러 움직임을 계속 가속화하는 것이고 레이달리오가 말했던 것처럼 많은 부채와 머니 프린팅 엄청나게 돈 찍어내면 화폐는 종이 쪼가리, 쓰레기가 된다. 그러면 그 쓰레기가 될 화폐를 뭘로 바꿔놔야겠습니까? 지금 이 월가 황소가 목에 걸고 있는 이 비트코인이 대안이라는 사실.
이미 월가의 금융 엘리트들, globalist들은 알고 있고 그것을 실행하고 있다.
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 실시간 대응 받고 싶으시거나 코인 관련해서 실시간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5818-7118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지금 시세 변동 상황이나 호재, 악재, 추가 매수 시기, 속보 등등 이런 걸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제 구독자분들하고 지금 수익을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고 64%, 108% 이런 식으로 만들어내고 있죠. 언제 어느 타이밍에 매수가 들어가야 하는지 제가 상세히 다 알려드릴 거고요. 이런 정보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화면에 보이는 010-5818-7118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당연히 무료로 정보 드리고 있고 무료로 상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숫자 1번 보내주세요.
이 침체 시기에 본인들을 구원해주고 지켜줄 건 crypto밖에 없다는 것을 알고 있고 이 증시가 빠지면 저는 비트코인이 크게 상승할 거라고 보는데요. 그리고 또 굉장한 사실, 버핏 2분기에 포트폴리오를 공개했는데 딱 5개의 종목에만 집중하겠다고 했는데 그 종목을 보면 애플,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뱅크 오브 아메리카, 코카콜라, 쉐브론 이 5개에 집중하겠다고 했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되는 게 바로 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예요. 왜냐고 물어보신다면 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최대 주주가 바로 버크셔 해서웨이, 워렌 버핏이 거의 13%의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미국 2위 은행의 버크셔 해서웨이가 13%의 지분을 갖고 있는데 굉장히 재밌는 게 과거 워렌 버핏이 한 말 기억나시나요? 비트코인은 쓰레기고 사기고 절대 투자하면 안 된다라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굉장히 재밌는 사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과거 리플이 소송 진행 중일 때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소송이 끝나기만을 기다리는 리플의 거대한 파트너라고 말했고 소송이 잘 마무리된다라고 하면 뱅크 오브 아메리카와 정식 파트너십을 맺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굉장히 재밌는 사실, 리플과 SEC 소송 승소 소식이 나오기 며칠 전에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갑자기 뜬금없이 국경 간 지불에 대해서 리플을 칭찬했다. 심지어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보고서에서 거래 문서를 디지털화하는 블록체인 기술의 중요성과 국경 간 결제를 혁신하는 리플의 솔루션의 잠재력을 강조한다라고 하고 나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리플이 SEC에 부분 승소했다. 2차 판매된 토큰은 증권이 아니다라는 판결을 토레스 판사로부터 받아낸 최근 어떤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까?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리플과 파트너 관계를 맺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심지어 리플의 법률 고문인 스튜어트 알드로티까지 최근 미국 은행들이 곧 리플의 ODL 솔루션을 사용하기 시작할 것이다 라고 말했다. 리플과 미국 2위 은행인 뱅크 오브 아메리카와 엄청난 유착관계가 있고요. 그리고 그 배후에는 crypto와 비트코인 가상자산을 욕했던 워렌 버핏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최대 주주로 자리 잡았다.
여러분들이 단순히 그냥 리플이 조정받고 SEC가 소송 기각하는 것 아니냐 하면서 굉장히 겁을 먹고요. 또 리플 던지고 떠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큰 그림을 보셔야 된다. 그리고 리플 차트 간단하게 분석을 해드리자면 리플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1,100원 소송 승소 이후에 고점을 찍어주고요. 이런 식으로 지금 지그재그로 조정을 받았다. 근데 제가 봤을 때 하방 트렌드 라인을 상방으로 돌파해줄 때 보수적인 분들은 그때 진입을 좀 고려해보시고 어느 정도 리플이 많이 빠진 것 같고 저평가 구간인 것 같다라고 하면 저는 충분히 지금 가격도 눌림목에 접근하기 굉장히 좋은 가격이다라고 생각하고요. 어차피 리플이 이 엄청난 장대 양봉 소송 승소했을 때 들어왔던 이 물량, 이 시가를 훼손하지 않는 한 어차피 리플은 추가 하락하더라도 크게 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또 어떤 이슈가 있습니까? 미국의 대형 거래소에서 일제히 다 리플 재상장 준비 중이고 재상장 한다라고 하면 미국의 또 엄청난 유동성들이 리플로 들어올 수 있는 만큼 리플도 여러분들이 흔들림 없이 잘 구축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 실시간 대응 받고 싶으시거나 코인 관련해서 실시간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5818-7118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지금 시세 변동 상황이나 호재, 악재, 추가 매수 시기, 속보 등등 이런 걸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제 구독자분들하고 지금 수익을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고 64%, 108% 이런 식으로 만들어내고 있죠. 언제 어느 타이밍에 매수가 들어가야 하는지 제가 상세히 다 알려드릴 거고요. 이런 정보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화면에 보이는 010-5818-7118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당연히 무료로 정보 드리고 있고 무료로 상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숫자 1번 보내주세요. 돈 많이 벌고 싶으시잖아요. 이 상승장 호재 왔을 때 빨리 돈 벌어서 맛있는 것도 먹고 사고 싶은 것도 사고 놀러도 가고 하셔야 하잖아요. 그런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도록 제가 얼마든지 그렇게 만들어 드릴 자신이 있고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화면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